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새로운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참 너무나 좋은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이 오늘 우리 이렇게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딜까요? 우리나라일까요? 아니면 미국일까요? 아니면 호주나 뉴질랜드 같이 그렇게 정말 자연이 정말 좋은 그런 땅일까요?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이게 약속의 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약속의 땅이라고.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약속의 땅을 어떻게 표현을 하나 하면 이 약속의 땅은 이렇게 비가 이렇게 흡수되는 땅이라고. 비가 흡수되는 땅이라고 이 약속의 땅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땅은 하나님이 이렇게 돌보시는 땅이에요. 땅, 비가 흡수하는 땅이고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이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는 땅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자, 비가 흡수하는 땅이니까 이 땅에는 비가 내린다는 뜻입니다. 자, 비가 내리지 않는 땅은 이 비가 내리지 않는 땅은 이게 사람이 수고해야 되는데 이 비가 흡수하는 땅, 비가 내리는 것은 인간의 이게 수고가 그 땀 흘려 하는 수고가 아니라 은혜가 있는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은 하나님이 이렇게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눈이 항상 거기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거기서 동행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약속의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면서 우리 인간이 땅을 벗어나서는 살 수가 없는데 이렇게 비를 흡수하는 땅이고 하나님이 돌보시는 땅이고 하나님의 눈이 항상 거기 있는 땅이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 약속의 땅을 계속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리고 결국은 이 이스라엘을 그 가나안 땅에, 가나안, 지금 이스라엘이 있는 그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렇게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이런 고민이 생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의 땅을 주셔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다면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느 땅을 주시나, 어느 땅에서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이 의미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자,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이게 약속하신 땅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이 구약에서 이스라엘에게 땅을 약속하셨는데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죄인에게 예수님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이 이렇게 예수님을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마음에 영접하면 예수님은 우리 인생에게 이게 때를 따라, 예수님은 때를 따라 비를, 우리 인생의 때에 맞는 비가 있습니다. 때에 맞는 비. 근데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이렇게 살아가면 우리 인생의 때에 맞는 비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봐주십니다. 자, 돌봐주시는데 어떻게 돌봐주시냐? 이게 먹을 것과 먹을 것, 입을 것 이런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항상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를 해 주십니다. 그리고 길에 인도를 해 주십니다. 길 인도를 해 주십니다. 이렇게 돌봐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 이것은 계속해서 동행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구약에서는 이렇게 약속하시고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오늘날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어떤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양식인 젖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양식인 젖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맛은 이게 꿀맛입니다. 단맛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사는 성도들은 예수님의 그 단맛, 그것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단맛은 자, 어떤 맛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단맛은 이게 용서의 맛이 있습니다. 용서의 맛. 죄에 대해서 용서받는 그 맛이 얼마나 단지 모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절대로 돌아가서 다시 그 죄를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지나온 과거 시간으로 우리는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게 죄를 이게 용서하시는 단맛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또 예수님의 그 단맛은 이게 사랑받는 이 단맛이 있습니다. 사랑받는. 자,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냐? 십자가에서 이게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전부를 주신 사랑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단맛은 사랑의 맛, 부모의 버림받고 그리고 세상에서 여러 가지 사랑의 결핍과 궁핍을 갖고 있는 우리에게 용서의 맛을 주시고 그리고 사랑의 맛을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원수를 이기고 승리의 맛을 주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질 문제, 그리고 사람 문제, 질병 문제, 심지어는 이게 사망의 문제 있습니다. 사망의 문제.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이 사망 권세에서까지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할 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그런 승리의 맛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단맛은 영생에 대한 맛을 주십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있을 때 그걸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이게 천국의 소망, 이 영생의 맛은 여기서 남편이 힘들게 하거나 물질이 궁핍하거나 그리고 질병에 시달리거나 이 영원히 사는 이 소망을 가지고 그 영생의 맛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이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오늘날 죄인에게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예수님을 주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면 이런 세상이 주지 못하는 이런 맛, 용서의 맛, 사랑의 맛, 승리의 맛, 그리고 영생의 맛, 이 생명의 양식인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꿀같이 단맛을 맛보다가 언젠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그 생명을 얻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 함께 나누면서 모든 사람이 예수 안에, 예수님 안에 있어서 예수의 맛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맛을 지금 보고 계신가요? 한번 예수님의 맛을 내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자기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